발등을 이렇게 펴라고 설명을 했는데 약간만 그 변화를 주면 얘를 이렇게 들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까 제가 무릎을 접어서 하면 이 접어지는 방향이 뒤기 때문에 여기가 열리는 방향이 그 관성으로 따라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발목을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지는 방향이어서 당겨지는 쪽에 관성이 세져요. 그러면 다시 밑으로 뻗어주는 작용을 해주셔야겠죠. 발끝을 몸쪽으로 세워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되려고 해요. 저 일부러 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됩니다. 발에 힘주면. 왜냐면 배에 힘을 더 잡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당길 때 뒤꿈치를 아래로 더 눌러줘야 돼. 그래야 고관절이 안 접히고. 발끝을 몸쪽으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지금 잘 하시고 있는 게 여기 대퇴직근 한번 보시면 여기 하트 모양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거의 정강이가 뻑뻑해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발끝을 계속 몸쪽으로 당기면서 배에 힘을 한번 줘볼게요. 그때 몸이 앞쪽으로 딸려가지 않게 뒤꿈치를 아래쪽으로 눌러주는 연습을 해주시고, 좋아요. 자, 5초만 더. 하나, 둘, 셋. 흉곽 닫아요. 넷, 다섯. 어이, 좋다. 그 손간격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손이 좁을수록 나중에 고급 동작을 하기에 준비된 몸 상태예요. 근데 하셨을 때 손을 좁게 하는 경우에 여기가 좁아져 있기 때문에 이제 어깨 충돌 증후군 같은 현상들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불편하신 분들은 좀 넓게 잡으셔도 되고, 약간 좀 돌려서 잡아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 공간이 나오죠. 그래서 일단은 제일 먼저는 세팅이 본인이 불편하지 않고 매달릴 수 있는 것, 그리고 점점 간격을 좁히려고 노력하고 손도 안으로 돌려서 쭉 뻗어주려고 할 때 최대한 많이 길게 만들어 주셔야 여기 공간이 이격이 되면서 오히려 간격이 좁아도 그런 것들이 좀 충족될 수 있다.